아버지가 해왔던 거 그냥 무임승차한 거거든요. <laughs> 그냥 물려받은 거라. 네, 안녕하세요. 전라남도 담양에서 농사짓고 있는 김성일이라고 합니다. 토마토 면적은 한 3,600평 정도 하고 있고요.
대비종에 비해서 그 과 크기라든가 과 정형성, 수확량적인 부분에서 좀 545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과형은 지금 다른 품종하고 과형은 좀 더 둥글기라든가 각진 것은 더 없는 것 같고, 과 크기는 거의 좀 보통 품종보다는 좀 과가 크다고 느낀 적은 있어요. 세력 면에서는 좀 더 우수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보통 이제 월동 잡기에는 이제 그 과 사이즈가 좀 작은 편인데 좀 545는 그 사이즈가 꽤 큰 편이더라고요.
네.
과 사이즈를 좀 키우는 본인만의 그 노하우나 요령이 좀 있으실까요?
그런 거는 특별히 초반에는 없고요. <laughs> 그냥 우리는 양액이다 보니까 좀 물을 많이 주는 편이죠. 저희는 농협을 통해서 출하를 이렇게 장기로 하다 보니까 과형 이런 것은 솔직히 지금 소비자들이 원하는 그런 과형을 따라가는 것보다 일단은 출하량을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관행으로 농사 짓는 분들은 과형이 이뻐야만 공판장이나 이런 데에서 가격면에서 더 잘 나오니까 545 같은 경우가 관행농법은 더 적합하다고 봐요. 과형이나 색깔이나 이런 것들이 더 다른 저희가 키우는 품종보단 더 이쁘고 색깔도 이쁘더라고요. 가장 작물이 우리가 흔히 이렇게 농가끼리 말하는 것은 하느님이 농사를 지어준다고 말을 하는데, <laughs> 올해는 특히 너무 비도 많고 너무 날씨가 안 좋다 보니까 작황이 예년보다 많이 안 좋더라고요. 노하우나 이런 것은 날씨 안 좋으면 어쩔 수가 없어요. 545가 초반에는 열매가 거의 좀 늦게 크는 면이 있어서 열매보단 잎삭 위주로 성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잎삭도 크고 그 대신 절간은 좀 긴데 세력이 안 빠지고 쭉 올라가다가 나중에 과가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품종보단 더 세력은 안 빠지고 꾸준히 성장을 하더라고요. 100점 만점 따지자면 한 80점 이상?
그 정도 됩니다. 개체수가 타사에 비해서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고 그러니까 열매가 과가 큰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 단에 보면 한 15개에서 20개 정도만 열려야 되는데 타사 제품은 어떤 것은 30개, 40개 열리다 보니까 잘고, 545는 많아야 한 25개, 그 언덜이 15개에서 20개 그 정도 알맹이가 있다 보니까 과가 굵고 모양도 이쁘고 좋은 점이 더 많아요, 안 좋은 점보다. 첫 번째로 과형, 두 번째로 과 색깔. 이렇게 물 같은 거 많이 줘도 잘 먹고, 세력이 빠지다 보면 너무 일이 이렇게 유인 작업이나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얘는 세력이 좋다 보니까 유인 작업을 한 템포 쉬어도 넘어가지를 않더라고요. 일단은 무농약을 하는 이유는 가격 면에서 어느 정도 보장을 받고 가니까 무농약을 하고 있고, 자부심을 갖고 농사를 짓고 있어요. 아빠 거 물려받아서 나도 아버지한테 물려받았으니까 너도 <laughs> 내 거 이렇게 더 이렇게 발전을 시켜서 해라 하니까 웃기만 하대요 지금. <laughs> 동네 분들 아니면은 농사 짓는 분들 서로서로 거의 다 모르거든요. 이렇게 자기가 이랬으면 잘 키우고 그런 방법들을 서로 공유들을 많이 안 하더라고요. 가면 괜히 뭐 좀 물어보면 안 가르치고 자기만 뻔히 갖고 있지 말고, 이랬으면 좋은 것들은 공유 좀 같이 하고 이랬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